아이고 깜짝이야. 아이고 깜짝이야.
You have a power level of only five.
아주 기가 막히고 아주 코가 막히는.
개새야!
Go!
안녕하세요. 위키피규어 스카이러너입니다. 피규어의 가격 오르는 것 가끔이고 떨어지는 것도 많지만 이건 좀 심한데? 라고 할 정도로 그야말로 급락하는 피규어들도 있습니다. 물론 오르는 것에는 오르는 이유가 있듯이 떨어지는 것에는 떨어지는 이유가 있을 겁니다. 못 만들어서, 캐릭터가 인기가 없어서, 너무 많아서 등등과 같은 여러 이유들이 말이죠. 다만 피규어 자체만 보면 너무나도 잘 나왔는데 가격만 훅 가버린 피규어들 역시 많은데요.
I'm the best.
오늘은 가장 과소평가된 피규어, 가성비갑 피규어라고도 할 수 있죠.
떡상을 노린?
top ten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블의 오이형 닥터스트레인지, 영국 드라마 셜록 시절부터 다져진 팬들, 그리고 잘 만들어진 헤드 조형 덕분에 핫토이 닥터스트레인지 피규어 솔로 영화 버전은 출시 후에 굉장한 인기를 끌었습니다. 국내외를 불문하고 그 프리미엄은 역대 프리미엄을 기록한 피규어 중에서도 손꼽을 정도로 빠르고 가파르게 형성됐죠. 그런 닥터스트레인지 솔로 영화 버전의 인기에 힘입어서 혜성같이 등장한 닥터스트레인지 인피니티 워 버전.
아, 역시 통수의 핫토이.
극중 모습에 충실한 헤어스타일, 새로우면서도 여전히 훌륭한 헤드 조형, 원래 풍성했지만 더 풍성해진 여러 추가 파츠들까지 많은 유저들의 압도적인 지지 속에서 공개 그리고 출시되었습니다. 국내 여러 피규어 커뮤니티 한 주 동안 올라온 닥터스트레인지 사진만 사백 개 이상을 기록할 정도였죠. 네, 정말 많이 만들었습니다. 덕분에 닥터스트레인지 중고 가격 방어는 대실패, 비단 인피니티 워 버전뿐만 아니라 솔로 영화 버전까지 동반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죠. 그나마 이천이십일 년까지 핫토이 닥터스트레인지 더 이상은 아마도 나오지 않을 듯한데요. 그동안 반전을 꾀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안 될 거야.
We're in the end game now.
건담을 필두로 다양한 로봇 피규어들로 유명한 피규어 제조사 반다이. 여러 로봇 중에서도 마징가 제트와 같은 슈퍼로봇을 테마로 다이캐스트, 금속을 사용한 브랜드로 가장 유명한 초합금, 일명 초혼 라인업. 그 중에서 다소 과장된 프로포션, 애니메이터인 오바리 마사미 풍의 일러스트를 입체적으로 재현하면서 멋스러움과 가동성을 동시에 추구한 피규어, 바로 초혼 풀액션 시리즈입니다. 기존의 같은 시리즈를 투박하게 보이게 할 만큼 멋진 모습으로 등장한 풀액션 시리즈. 하지만 대표적인 상품 기획과 고객의 니즈가 불일치한 제품이 되었는데요. 애초에 이 초혼이라는 브랜드, 로봇이라는 테마는 같지만 소년의 마음을 가진 어른들에게 이런 캐치프레이즈처럼 합체와 변신에 대한 로망, 어린 시절 갖고 놀던 완구에 대한 추억을 기본 모토로 하고 있던 것이죠. 세련된 프로포션과 디자인의 재해석은 어린 시절의 만화와는 다른 모습이었고, 박력 있는 가동 대신에 포기할 수밖에 없었던 합체와 변신은 너무나도 큰 미스였죠. 게다가 포지셔닝 또한 어정쩡한 상황이었습니다. 결국 초혼 풀액션 라인업은 출시와 동시에 높은 할인율을 보여주게 되었죠. 하지만 고전의 콘텐츠를 세련된 디자인과 프로포션, 뛰어난 가동률로 손맛까지 느낄 수 있는 피규어들, 분명 저평가된 제품이라 할 수 있을 겁니다. 일 대 육 스케일 십이 인치 피규어를 주력으로 하고 있지만 그를 뛰어넘는 디테일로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핫토이의 일 대 사 쿼터 스케일 라인업, 특히 아이언맨 시리즈가 높은 인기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천십오 년 보바펫에 이어 이천십구 년에는 스타워즈 라인업 두 번째 제품인 다스베이더 쿼터 스케일이 출시됐습니다. 그리고 출시되자마자 급격한 가격 하락을 보였죠. 아무래도 마블이 대세인 상황에서 라인업을 또 하나 모으기엔 부담스러웠던 스타워즈, 더욱이 핫토이 쿼터 스케일에는 그 라인업마저도 보바펫과 다스베이더 둘밖에 없었죠. 조금 더 들여다보면 쿼터 스케일임에도 불구하고 맨얼굴 헤드가 들어있다는 점을 제외하면 디테일, light up, 베이스까지 딱히 새로울 것이 없었다는 점도 있습니다. 다만 설령 그렇다 할지라도 기본 이상은 하고 있는 핫토이의 디테일, 쿼터 스케일, 박력 있는 사이즈로 즐길 수 있는 뛰어난 다스베이더라는 점은 변하지 않는 장점이기도 합니다. 다스베이더라는 인기 카드를 꺼내들었지만 떡락을 피할 수 없었던 핫토이 다스베이더 쿼터 스케일 팔 위를 차지했습니다. 묵직한 합금으로 만든 섬세한 파츠 분할, 외장 파츠를 더한 반다이의 건담 콘텐츠 메탈빌드. 반다이 여러 라인업 중에서도 초혼과 더불어서 가장 인기가 높은 양대 하이엔드 로봇 피규어라 할 수 있는 시리즈입니다. 첫 작품이었던 세븐소드를 시작으로 건담 더블오 관련 제품들은 특히 다양하게 출시하고 있는데요.
물론 주인공만.
더블오 건담 극중 최종 기체였던 이 퀀터, 보통 핫토이도 최종 버전이라면 물량을 특히 많이 뽑아내고 있는데요.
전화기.
그렇습니다. 이 퀀터 역시 참 물량을 많이 만들고 그 덕분에 메탈빌드 라인업, 아니 반다이의 금속을 사용한 로봇 피규어 중에서도 꽤나 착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피규어가 되었습니다. 음, 불량 이슈가 있긴 했지만 오히려 지금 시점에서 개봉한 양품을 구한다면 뽑기 위험도 줄일 수 있는 현명한 선택이 되겠죠.
俺はガンダムで行く。ガンダムだ！
핫토이 아이언맨의 인기와 더불어 동반 인기 상승을 누리게 된 워머신 다이캐스트 라인업, 특히 워머신 마크원은 여전히 높은 인기와 프리미엄을 누리고 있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인기가 높은 모델이 바로 영화 캡틴 아메리카 시빌워에 등장했던 워머신 마크쓰리입니다. 슬림한 모습이었던 마크투에 비해서 워머신 특유의 육중함을 잘 표현하면서 높은 인기를 누리게 되었죠. 그런 워머신 특유의 육중하고 실탄이 가득 담긴 그런 매력, 한층 더 강화한 모델인 영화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워머신 마크포, 당연히 워머신 마크쓰리 이상의 인기를 보여주는데 비록 큐씨에 문제가 있었다곤 하지만은 아이언맨 라인업 중에서도 최고 수준의 디자인이라는 말까지 들을 정도로 극찬을 받았던 걸 생각하면 나날이 떨어져만 가는 가격이 놀랍기까지 했죠.
실패했습니다.
역시 아무리 잘 나와도 서자는 서자인 걸까요? 아이언맨
본가 인기에는 미치지 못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다시금 갖게 해줬죠.
서로 다른 방향을 선택하면서 직접적으로 경쟁하고 있진 않지만 한때는 핫토이의 유일한 대항마로 꼽히던 회사, 바로 엔터베이죠. 터미네이터, 이소룡, 대부, 배트맨 등 다양한 콘텐츠에서 두 회사는 각기 다른 모습의 액션 피규어를 출시하면서 격돌해왔습니다. 그리고 승자는 개인적으로 보자면 터미네이터, 무승부, 이소룡은 엔터베이, 대부는 핫토이, 배트맨도 핫토이 정도로 손을 들어줄 수 있을 것 같네요.
케바케.
그리고 그들은 영화 캐리비안의 해적 주인공인 잭 스패로우에서도 격돌하게 되었는데요. 명작으로 이름 높은 핫토이 디에스 육 번 잭 스패로우, 여기에 맞선 엔터베이는 고질적인 바디의 약점을 커버하고자 또 다른 제조사인 메디콤과 콜라보레이션을 통해 그들만의 잭 스패로우를 출시했습니다. 초반에는 꽤나 선방했는데요. 멋스럽게 미화된 핫토이 헤드에 비해서 더 자연스럽고 사실적이다. 디테일에서도 근소 우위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헤드가 하나라는 점, 그리고 헤드를 제외한 나머지는 전부 다 소위 발렸다라고 할 수 있죠. 핫토이 잭 스패로우의 의상 디테일, 다양한 액세서리와 화려한 베이스까지. 사실 엔터베이 잭 스패로우가 나쁜 건 아니었는데요. 막상 비교하면 one side로 밀리게 됐습니다.
하늘은 어찌하여 이 주유를 세상에 내고도 제갈량을 내셨단 말인가?
그에 대한 영향인지 중고 가격도 거의 십만 원 수준까지 떨어지게 되었죠. 절대 이 정도까지 갈 제품은 아닌데, 심지어 재미있고 신나는 음성 기믹도 있는데 말이죠. 엔터베이 잭 스패로우 저평가된 피규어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십구 금 유머와 십구 금 액션, 또 십구 금 표현으로 인기 높은 마블의 이 단 히어로 데드풀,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엠씨유 캐릭터가 아닌 폭스의 마블 영화 캐릭터였음에도 불구하고 유일하게 엠씨유로 그대로 편입된 독보적인 인기 캐릭터이기도 합니다. 그런 데드풀, 핫토이 역시 잘 뽑아주면서 언제 어디 있어도 어색하지 않은 위화감 제로인 생활 피규어로 높은 인기를 모았죠.
아, 이 편만 없었어도.
일 편의 인기에 힘입어 등장한 영화 데드풀 이 편. 영화는 흥행하고 캐릭터 인기는 더 높아졌지만 피규어는 망했습니다. 핫토이 데드풀 투, 구성이 조금 다르긴 하지만 일 편과 거의 겹치는 구성으로 출시되면서 같은 캐릭터, 정해진 수요에서 공급만 두 배로 늘어난 효과. 그렇다면 남은 것은 게다가 더스티 버전까지 하나 더 출시되기까지 했습니다.
뭐 떡락?
그래도 덕분에 많은 유저들이 손쉽게 즐길 수 있게 됐죠.
야호!
All right, hey. All right, good job, guys.
하이엔드 스태츄 피규어로 잘 알려진 피규어 제조사 프라임원 스튜디오. 보통 백만 원을 시작 가격으로 볼 수 있을 만큼 고가의 제품군을 다양한 라이센스로 출시하고 있는 걸로도 유명합니다. 그런 프라임원 스튜디오, 지금 같은 명성을 갖게 해준 제품은 다름 아닌 트랜스포머 라인업인데요. 그들의 초기작인 메가트론 그리고 옵티머스 프라임, 영화의 모습을 고스란히 재현한 프로포션과 섬세한 디테일, 웅장한 사이즈까지 삼백만 원을 훌쩍 넘는 가격에도 불구하고 꽤나 많은 유저들의 지지를 받으면서 기존 피규어의 수준을 한 단계 뛰어넘는 프라임원이다 라는 인식을 단숨에 심어주었습니다. 그리고 트랜스포머 사 편 사라진 시대, 프라임원은 한 번에 두 가지 버전의 옵티머스 프라임을 공개했죠. 바로 나이트 버전과 얼티밋 버전이 그것인데요.
같은 디자인을 서로 다른 베리에이션으로 출시를 했다?
듣자마자
불안하다, 불안해.
그중 얼티밋 버전을 보면 충실한 구성과 그동안 오른 물가 상승률에도 불구하고 어? 더 싸다? 국내 가격은 더 저렴하게 책정되는 신기한 상황이 연출되었죠. 하지만 결국 나이트 버전과 겹치는 상황, 골드 버전의 베리에이션도 있었고요. 이후 상위 호환격인 오 편 버전까지 출시되면서 가격은 더욱 하락했습니다. 현재는 비교적 구성 대비 가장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프라임원 트랜스포머 피규어가 되었죠. 프라임원 스튜디오 디테일이 궁금한데 너무 높은 가격이 벽이다라는 분들, 바로 이 얼티밋 버전 옵티머스 프라임을 추천합니다.
You defend my family. Or die.
고전 포즈, 홀리스톤 스태츄 피규어의 오랜 명가인 사이드쇼, 마블, 스타워즈, 디씨 제품 등이 잘 알려져 있지만 독창적인 세계관과 디자인의 오리지널 라인업인 죽음의 법정 시리즈가 있습니다. 첫 작품인 리퍼 이후 출시된 이 죽음의 법정 라인업, 바로 죽음이라는 테마를 기반으로 사이드쇼가 특히 강점을 보이는 creature, 그에 가까운 인물 피규어를 출시하면서 많은 화제를 모았죠. 발매 초반부터 정말 공격적인 라인업, 각종 전시회에서도 사이드쇼의 주력이라는 인상을 주었습니다. 실제로 일부 제품들이 양산 과정에서 너프가 있었다는 점을 빼면은 다양한 감상 포인트, 독창적인 디자인과 독보적인 조형미, 캐릭터와 베이스의 일치감까지 하나하나 높은 평가를 받으면서 새로운 팬층을 만들어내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피규어의 본질, 내가 좋아하는 원작의 캐릭터를 내 곁에 두고 싶다 라는 부분에서 원작이 없는 오리지널 캐릭터의 한계, 크나큰 벽이었죠. 더욱이 이미 출시한 캐릭터를 얼마나 됐다고 포즈를 바꿔서 다시 출시하는 모습들, 이건 A급 인기와 대중성을 갖춘 캐릭터들이나 가능한 일이었는데 말입니다. 덕분에 대중성 부족, 라인업 구성에 대한 유저들의 불만, 호러 컨텐츠의 한계 등이 겹치면서 사이드쇼 죽음의 법정 시리즈 대부분 역대 가장 독창적인 디자인과 독보적인 스태츄만의 조형미를 가장 저렴하게 즐길 수 있는 가성비 시리즈가 되었습니다. 반지의제왕, 호빗, 중간계 세계관 콘텐츠로 널리 알려진 피규어 제조사 뉴질랜드의 웨타, 그들만의 섬세한 조형과 디테일은 설령 화려하거나 과장된과는 거리가 멀지언정 자연스러움을 잘 어필하면서 오랜 시간 동안 인기를 끌어왔죠. 하지만 언제나 수량 조절에 실패하는 걸까요? 혹은 반지의 제왕 찾는 사람만 찾는 콘텐츠이기 때문일까요? 그도 아니면 대중적인 액션 피규어가 아니기 때문일까요? 웨타의 제품들은 대부분 정말 상당수가 본래 가격보다 낮은 가격에 거래가 되곤 합니다.
상당히
그것도 경쟁사를 압도하는 훌륭한 디테일을 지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아, 물론 헤드는 좀.
과거 웨타의 주력이었던 일 대 사 버스트 라인업, 일 대 육 스케일 스태츄 제품들, 기타 벽걸이나 레플리카 등에 이르기까지 간혹 프리미엄이 붙은 품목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원가 이하, 이하의 이하까지도 떨어지는 모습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그나마 있던 프리미엄도 떨어지는 추세이기도 하죠. 불을 더 지핀 것, 바로 제조사인 웨타 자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블랙 프라이데이를 비롯해서 연말이다, 연초다, 건수가 있을 때마다 끊임없이 실행했던 할인 행사, 독보적인 할인율을 보여줬던 거죠. 덕분에 제값 주고 구매한 유저들 뭐 어쨌든 반지의 제왕과 호빗, 중간기 콘텐츠의 팬이라면은 웨타라는 걸출한 제조사, 그들의 마스터피스를 낮은 가격에 즐길 수 있다는 것 축복이라 할 수 있을 겁니다. 동시에 저주라고도 할 수 있겠죠. 웨타, 반지의 제왕과 호빗 피규어, 가장 저평가된 피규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중 상당수.
Wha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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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오늘은 이와 같이 가장 저평가된 피규어 top ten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어떻게 보면 피규어의 여러 속성 중에서 희소성이라는 측면을 상실했기 때문에 있을 수 있던 결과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주목해야 할 점은 프리미엄도 영원한 건 아니듯이 저평가 역시 영원한 것은 아닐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한참 가격이 낮아졌던 피규어들이 제주인을 찾아간 뒤에는 도리어 가격이 오르는 상황, 여러 케이스에서 확인할 수 있기도 하죠. 지금의 시세가 다시 오지 못할 기회가 될 수도 있죠.
물론 더 내려갈 수도 있지만.
이런 부분들을 잊지 않는 현명한 피규어 라이프를 추천드리면서 또 영상의 제품들이 언젠가 반등해서 이 영상이 성지가 되기를 기대하면서 피규어를 시작하는 월요일 위키피규어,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캐릭터와 피규어를 좋아하는 모든 분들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